오늘 잠실 다녀왔습니다. 저는 항상 현장은 잠실을 갑니다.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 궁금했죠. 도대체 6.27 대책이 발표되고 이 아파트는 어떻게 움직일까? 우리 인생을 리모델링 행부TV 김인만입니다.
요즘 부쩍 바빠지신 것 같아요, 소장님.
힘들어요. 다크서클이 늘어났어요.
요즘 부동산 이슈만큼 핫한 이슈가 없잖아요. 그 6월 27일에 이재명 정부가 첫 번째 부동산 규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7월까지 가지도 못하고 그 아주 강력한 대출 규제 대책이 나왔는데요. 효과가 있는지 오늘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소장님은 현장 얘기를 많이 들으시잖아요.
네.
분위기 어때요?
분위기, 바로 분위기는 물어보시네.
네.
제가 그럴 줄 알고 오늘 현장에 다녀왔죠.
어휴, 예.
오늘 잠실 다녀왔습니다. 잠실.
잠실.
저는 항상 현장은 잠실을 갑니다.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 서초구 강남구는 사실 뭐 약간 그들만의 리그 너무 잘 나가지고 왜곡이 좀 될 수도 있고요.
예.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너무 전교 1등 하는 친구들을 만나면 왜곡이 됩니다. 그 친구들은 놀아도 전교 1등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맞질 않고, 이제 송파구가 저는 좀 열심히 하는 친구, 반에서 1등, 전교 1등은 아니고 반에서 한 2, 3등 정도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문제 풀었을 때 힘들다, 어려웠다라고 하면 아, 힘들었구나. 전교 1등할 때 물어보면 항상 쉬웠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일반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송파구 오늘 리센츠 다녀왔습니다. 엘스 리센츠 대표 랜드마크 아파트고요. 리센츠는 잠실주공 2단지를 재건축한 아파트입니다. 5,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인데 궁금했죠. 도대체 6.27 대책이 발표되고 이 아파트는 어떻게 움직일까? 현장에 가보니까 일단 조용합니다. 부동산 사장님이 굉장히 한가로이 앉아 계셔가지고 저하고 농담 따먹기도 한 1시간 정도 놀다 왔는데, 일단 분위기는 매수 문의는 많이 줄어들었다. 제가 마포, 성동도 다 같이 이제 알아봤는데 평소에 한 10건 정도 문의가 왔다면 한 건 정도로 문의가 뚝 떨어졌고요. 이제 문의 내용들도 6.27 전에는 빨리 계약하고 싶어요, 뭐 이런 내용들이 많았다면 6.27 대책이 발표되고부터는 터무니없는 급매로 사고 싶다, 이제 가격이 떨어졌을 줄 알고 이제 그런 분들이 일부 있고요. 또 한 부류는 내가 돈이 몇 억이 있는데 대출 안 받고, 이제 대출 규제가 힘들다고 하니까 대출 안 받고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가 그 지역에 있느냐, 마포에 있느냐, 성동에 있느냐, 잠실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고요. 진짜 계약하실 분들 있잖아요. 나 진짜 빨리 계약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집주인의 반응이 중요하죠. 이제 부동산의 가격을 움직이려면 매도자, 팔려는 분, 집주인, 매수자, 사려는 분들이 이제 줄다리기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매수자가 이기면 집주인이 졌다는 얘기죠. 호가가 떨어지면서 가격이 떨어지고요. 집주인이 이겼다, 매도자가 이겼다라고 하면 줄다리기 게임에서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일단 매수자, 사려는 분들은 살짝 발을 뺐습니다. 초강력 대책이 나왔으니 일단 좀 지켜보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주인이 불안한 마음에 이런 분위기에 빨리 팔아야지라고 해서 호가를 내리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는데, 주인의 반응을 물어보니까 뭐 어쩌라고 뭐 이런 반응입니다. 뭐 대출 규제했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야. 내 집 팔고 갈 데가 없는데. 왜? 잠실 아파트는 오르긴 올랐죠. 1년 전하고 비교해 보면 뭐 24억, 25억 하다가 전용 84가 한 35억? 34억, 35억? 뭐 더 높게는 36억도 부르는 물건들도 있습니다. 10억 정도 올랐는데 많이 올랐죠. 근데 집주인들은 항상 상급지를 보기 때문에 야, 반포는 20억 올랐는데 우리는 10억밖에 안 올라가지고 내가 도저히 갈아탈 수가 없네. 나는 팔고 갈 데가 없어. 안 팔래. 뭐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대출 규제까지 시행이 되니까 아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한두 번 우리가 두들겨 맞나. 송파구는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에 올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었다가 묶었다가 다시 한 번 더 했죠. 하도 두들겨 맞다 보니까 이제 뭐 내성이 생겨가지고 대출 규제 정도야 뭐 그냥 아유 어떻게 되겠지 뭐 몰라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집주인들은 이런 분위기. 학교 다닐 때 항상 말썽을 좀 많이 사고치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하도 두들겨 맞아가지고 이제 뭐 한두 대 맞는 거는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부모님한테 야단 맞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그렇게 내성이 좀 생겼습니다. 그러면 조용하죠? 매도자도 아 몰라 기다려볼래. 매수자도 기다려볼래. 그러면 결과 거래가 안 되겠죠. 거래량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상승률도 매수자가 막 사자고 해야 상승률이 올라가는데 상승률도 떨어집니다. 아마 지금이 처음이고요. 부동산원 통계가 6월 5주차가 나오면 살짝 떨어졌는데 아마도 이런 추세의 흐름은 저는 추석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한 3개월 정도는 거래량도 떨어지고 상승률도 떨어져서 아마 서울 아파트 평균이 한 7월, 8월? 8월 휴가 갔다 오고 정도 되면은 아마 0.1% 뭐 그 정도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면 조용해졌는데 이제 앞으로가 문제겠죠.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진행 어떤 방향으로 반등을 할지, 계속 조용하게 갈지, 가격이 떨어질지는 또 후속 대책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럼 2, 3개월 정도는 관망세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전망을 하시는 거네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대출 규제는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부동산 시장은 항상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명절, 설날, 추석, 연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주기로 분위기가 turnaround를 하기 때문에 추석이 첫 번째 아마 중요한 turnaround point가 될 것 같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추석 전에 불안한 수요자들이 불안하지 않게 공감할 수 있는 후속 대책이 저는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뭐라도 그게 공급 대책이든 수요 억제 대책이 한 번 더 나오든지 간에 뭐라도 정부는 꺼내야 됩니다. 유효기간 3개월입니다. 뭐 운이 좋아서 6개월까지 갈 수도 있는데 6개월이 지나면 이제 2026년으로 넘어가거든요. 리셋됩니다. 은행들도 총량 규제 뭐 다시 리셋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짧으면 3개월, 6개월, 길면 6개월 안에 추가 대책 승부수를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길게 보면 올해 안에는 지금의 분위기로 그냥 좀 안정화되는 분위기.
안정화되는 분위기, 제가 원하는 분위기입니다. 저는 사실 폭등 바라지도 않고요. 폭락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폭등하면 민심도 안 좋아지고 또 규제 나오잖아요. 규제 나오면 사실 피곤하거든요. 세금 내야 되고 대출 규제 있고 시장에 왜곡이 됩니다. 또 폭락하게 되면 아우 또 난리도 아니잖아요. 폭락하면 또 세수도 국가적으로 보면 또 세수도 감소하고 경제도 안 좋아지고 내수 경기 침체에 또 개인들은 손실을 보게 되니까 또 여러 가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오르지도 많이 오르지도 않고 많이 내리지도 않고 그냥 찰랑찰랑 물가 상승률 정도 유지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아마 정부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만약에 지속이 된다, 6개월, 1년 지속이 된다 그러면 정부는 무서운 대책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나온 대책이 이제 대출 규제와 관련된 대책이잖아요.
네.
전월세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번이 대출 규제가 좀 예상보다 강하게 나왔거든요. 한도가 6억으로 이제 커팅이 됐습니다. 집값이 50억이어도 연봉이 10억이어도 LTV, DSR 다 만족을 해도 6억까지만 나옵니다. 서울 수도권 지역들은. 그리고 대출을 받으면 6개월 이내 전입신고, 이사를 가야 되고요. 또 1주택이 있는 사람은 6개월 이내에 팔아야 됩니다. 모든 게 다 6자에 걸렸는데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시장의 수요자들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좀 고민해야 되겠죠. 내가 갈아타려고 했는데 대출이 안 나온다고 하면 면적을 줄이거나 신축에서 구축으로 가거나 지역을 뭐 옮길 수도 있겠죠. 성동구에서 서대문구, 성북구, 동대문구로 갈 수도 있고, 난 그러기 싫어. 좀 기다려야겠어 라고 한다면 텐트 치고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디서?
전세.
전세 또는 월세. 그러니까 전세 수요는 늘어나겠죠. 그리고 6개월 내에 전입신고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주인이 집을 사서 전세 줄 수도 있고 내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지금 집을 사서 전세 주는 거는 맡겼습니다. 그렇게 하면 전세 대출이 안 나옵니다. 이번에 전세가 있는 집에 내가 돈을 주고 승계를 받는 거는 괜찮은데 주인이 살고 있는 집을 내가 계약을 하고 주인은 나가고 그 집에 세입자를 집어넣어서 전세금 받아서 내가 잔금을 치려고 하면 전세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인이 입주합니다. 그러면 전세 매물은 줄어들겠죠. 거기에 하반기부터 입주 물량이 줄어듭니다. 2026년 되면 입주 물량 더 줄어듭니다. 결국 전세 시장은 수요는 좀 늘어날 수 있는데 매물은 줄어들고 입주 물량도 줄어들기 때문에 전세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러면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후내년 전세 시장은 더 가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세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러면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후내년 전세 시장은 더 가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궁금한 건요. 애초에 대책이 나왔을 때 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딱 정해졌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아파트들의 풍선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목된 곳이 노도강이었는데 오히려 그쪽에는 거래가 없다는 소문이 들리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일단 분위기 자체가 예상보다는 좀 강하게 나왔거든요. 6억이라고 커트라인을 걷는 대책도 처음 나왔고요. 이번 대책이 원래 유예 기간을 주거든요. 토지거래가구의 확대 지정을 할 때도 3월 19일에 발표하고 3월 24일에 묶었는데 이번에는 6월 27일에 발표를 합니다. 금요일입니다. 6월 28일부터 바로 시행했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전격적으로 토요일날 은행 문도 안 여는데. 그래서 인터넷으로 비대면으로 신청하려고 하니까 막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은행 창구에 가면 대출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꽁꽁 틀어막았기 때문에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되죠. 심리가 위축이 되면 일단 한강벨트, 강남 3구, 용산구, 성동, 마포, 강동, 동작 인기 지역들 형님들이 멈췄는데 동생이 이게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인지도 모르고 막 뛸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좀 지켜보는데요. 직접적인 타격은 없습니다. 노도강 같은 경우에 가격대가 뭐 아파트가 높지 않습니다. 매매 가격이 10억 아래입니다. 신축 아파트가 아닌 구축들은 다 10억 아래. 그러면 대출이 6억 대출 실질적으로 영향이 없고요. 실수요자들, 지금 투기 수요들이 전세 끼고 많이 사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바라본다면 실질적인 타격감은 크지 않을 거로 봅니다. 그러면 심리가 좀 안정이 되고 적응을 하고, 우리가 학교 입학했을 때도 친구 사귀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좀 적응을 하고 나면 저는 노도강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타격 대상도 아니고요. 일부 주인들은 야, 이거 우리한테 기회 아니야? 투자 수요들이 한강벨트가 막히면 과거에도 이제 학습 효과가 있는 거죠. 이게 파도를 타고 풍선 효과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한테도 풍선 효과가 올 수 있다. 기대감을 가지고 일부입니다만 호가를 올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광명에도 임장을 다녀왔는데 광명도 신축 아파트 가격이 한 12억, 13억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 손님들도 찾아오고. 그래서 6.27 대책이 발표됐는데 분위기가 생각보다 조용하지 않고 좀 활발하네요 라고 물어보니까 별로 영향이 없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뭐 대출 규제 어차피 6억까지 받는 사람들도 잘 없고 받더라도 뭐 대출 한도 내에서 받아서 실입주하면 되니까 크게 타격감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6억 대출에 걸려서 더 받고 싶은데 6억 대출에 걸리는 지역들은 서울의 고가 아파트, 15억 이상 아파트들이 아마 주 타겟이 될 것 같고요. 10억 이상 아파트들은 우리 서민들이 사실상 사기도 어렵고요. 6억 대출 해줘도 받기 어렵습니다. 6억 대출 받으려면 한 달에 원리금 상환액이 약 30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300만 원 벌기도 어려운데 300만 원 원리금 내고 어떻게 삽니까? 300만 원 정도 원리금 내고 살 정도 능력이 되는 분들은요, 주로 부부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아마 일정 부분 가능할 거고요. DSR 걸리잖아요. 대출 규제할 때 소득 대비 대출 한도가 정해지는데 6억 정도 받으려면 연봉이 1억 이상 돼야 됩니다. 연소득이. 그렇게 바라본다면 약간 그들만의 리그 성격이 있는 거고요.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오지만 노도강이라든지 경기, 과천, 판교, 분당을 제외한 나머지 경기, 인천 지역들은 직접적인 영향, 타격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번 대책은 전방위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대출 카드는 다 나왔기 때문에 일단 뭐 이게 부작용, 공급이 줄어들 수 있는 부작용까지 고려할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카드를 다 집어던진 총력 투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이주비 대출 막히게 되면 6억까지 제한이 걸리잖아요. 6월 28일 이후에 관리처분 나는 단지들은 이제 이주비 대출 6억까지 제한되니까 실질적으로 강남에서 진행되는 재건축 단지들은 아마 올스톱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우회 방법, 뭐 조합이라든지 시공사가 어떻게 풀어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의 정부의 의지를 보게 되면 우회로 풀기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바라보면 올스톱. 그리고 분양시장도 마찬가지죠. 중도금 대출도 막히잖아요. 6월 28일 이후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는 단지들은 중도금 대출도 6억까지 제한이 됩니다. 결국에는 안 그래도 공급이 부족한 강남 3구, 용산구 포함 한강벨트 지역들은 결국 재건축 재개발 정비 사업도 쉽지 않고 분양도 쉽지 않다면 공급 물량을 줄이는 부작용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마 정부도 이걸 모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급하니까 일단 불을 꺼야 되고 추후 대책으로 공급을 늘리는 대책 지금 강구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보완 대책이 나올지 아니면 또 다른 뭐 당근이 나올지 채찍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채찍 가지고 재건축이 빨리 진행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마도 공공이 좀 주도해서 재건축 재개발을 좀 빨리 진행하는 방법을 좀 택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별점. 이게 좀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어느 관점에서 이제 별점을 주느냐는 얘기인데, 집값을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라면 사실 별점을 좋게 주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별 한 개 정도인데, 집값을 안 올라가게, 그러니까 급한 불을 끄게, 한마디로 상처가 났어요. 배에 칼 맞았어. 그래서 피가 나는데 수술하기는 당장 못해. 그러면 압박붕대로 감아야 되잖아요. 피가 나는 걸 잠시 멈추는 역할, 상승률을 꺾고 거래량을 내리는 역할 정도 목표라면 저는 별 4개 반 주겠습니다. 그래서 방향에 따라 다르다. 상승세를 꺾는 데는 굉장히 효과적이다. 하지만 집값을 떨어뜨리고 중장기적으로 집값을 안정시키는 데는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Votre toast, je peux vous le rendre, Seigneur, Seigneur.